연료가 바닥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을 돌릴 수는 없었어요.
계기판 위에 붉은 경고등이 깜빡였지만 제 눈은 오직 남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엔진의 진동이 온몸을 흔들고 손끝이 얼어붙는 듯 떨렸어요. 저는 조종간을 더욱 세게 쥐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일일까? 하늘 아래로 구름이 걷히자 낯선 푸른 바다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 바다 너머 제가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 땅이 있었습니다. 한국. 이름조차 함부로 입 밖에 낼 수 없던 곳. 그곳을 향해 저는 지금 전투기를 몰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열흘 전만 해도 저는 북한 공군 제이비행사단의 조종사였습니다. 매일 조국의 하늘을 지키는 영웅이라 불렸고 사진은 군 신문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 뒤엔 감시와 두려움이 숨쉬고 있었죠. 그날 저는 조국의 하늘을 지키는 군인이 아니라 조국의 총구에서 도망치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무전기 너머로 명령이 들려왔습니다. 한설미 동무 귀환하시오. 즉시 복귀하시오. 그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돌아갈 길은 없다는 걸요. 바람이 조종석 유리를 세차게 때렸습니다. 목이 말랐고 눈물이 말라붙은 채로 시야가 흔들렸습니다. 뒤에서 경고음이 울렸고 어딘가에서 미사일 발사 경보가 들려오는 듯 했어요. 하지만 그 어떤 소리도 제 결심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죽음이냐 자유냐. 저는 다시 한번 스로틀을 밀었습니다. 지금부터 북한이 세상에 숨기고 싶어하는 탈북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하늘을 동경했어요. 원산의 좁은 골목길에서 고무줄총을 들고 뛰어놀던 어린 여자아이가 하늘 위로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전투기를 올려다보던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조종사라는 단어가 새겨졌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늘 말했죠. 설미야, 하늘은 아무나 나는 게 아니야. 하지만 내가 진심이라면 언젠간 날게 될 거다. 아버지는 공군 교관이셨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분이었어요. 어머니는 군 병원 간호사로 늘 희미한 소독약 냄새와 함께 돌아오셨습니다. 저희 집은 그 당시 기준으로 꽤 괜찮은 집이었어요. 전기와 식량이 끊기지 않았고 학교에선 군인가정 모범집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안정이 언제나 체제의 충성 위에 세워졌다는 걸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어릴 때는 몰랐습니다. 학교 조회 시간마다 김일성 장군의 노래를 부르고 비행복을 입은 제 사진이 구호판에 붙은 걸 자랑스러워했죠. 여성 비행사 후보 한설미, 조국의 자랑입니다.
그 문구 아래 제 얼굴이 웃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눈빛은 늘 무거웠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자주 말 조심해라라고 하셨어요. 높이 나는 새일수록 바람을 세게 맞는다. 너는 남보다 더 많이 들여다보이고 더 많이 시험받을 거다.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한 건 훗날 그분이 정치적 의심 대상자로 불려간 뒤였습니다. 제가 비행학교에 들어간 건 스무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처음 조종석에 앉았을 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조종간을 잡은 제 손이 떨려서 교관이 웃었죠. 하늘이 무서우면 아직 지상의 사람이요. 그날 이후 저는 무섭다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련은 혹독했어요. 비행 기술보다 더 어려운 건 충성심 시험이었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사상교육이 있었고 누가 동료에게 불순한 말을 했는지 보고해야 했습니다. 하늘보다 무서운 건 사람의 눈이었어요. 항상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죠. 그래도 저는 조종사로서 인정받고 싶었어요. 비행시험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을 때 신문에 제 이름이 실렸습니다. 조국의 하늘을 지키는 꽃비행사 한설미. 그 기사로 인해 제 가족은 영예를 얻었지만 동시에 더 큰 감시의 눈 아래 놓이게 되었죠. 그때부터였어요. 어머니가 집에 들어오면 문을 꼭 닫고 아주 작은 소리로 속삭이곤 하셨어요. 설미야, 내가 하늘을 나는 건 좋지만 너무 믿지 말아라. 이 세상엔 내 편이 아닌 하늘도 있다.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저 웃으며 어머니, 저는 조국을 믿어요. 라고 말했죠. 하지만 몇 년 후 그 말의 무게를 깨닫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비밀 회의에서 불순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조사받고 돌아오지 못했어요. 그날 밤 군의 트럭이 집 앞에 멈췄고 모르는 남자들이 들어와 아버지의 옷과 사진, 심지어 공훈 증서까지 가져갔습니다. 어머니는 울지 않았어요. 대신 제게 말했죠. 설미야, 하늘을 믿지 말고 내 마음을 믿어라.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하늘을 두려워했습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주신 비행 기술보다 그분의 마지막 눈빛이 제 머릿속에 더 오래 남았어요. 그날 이후 저는 조종석에 앉을 때마다 하늘 위에 보이지 않는 감시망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비행은 자유가 아니라 통제였고 조종간은 권력이 쥐어준 족쇄 같았어요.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을 잃는 건 곧 제 존재를 잃는 거였으니까요. 그 무렵 저에게 다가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영호 중위였어요. 그는 조용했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눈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와 함께 비행 임무를 수행할 때면 잠시나마 감시 대신 동료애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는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미 동무, 하늘은 원래 자유로운 건데 말이요. 우린 그 자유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가두는 일을 하고 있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떨렸어요. 그가 위험한 말을 했다는 걸 알면서도 그 말을 듣고 싶었어요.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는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저는 군 내에서 여성 최초의 전투기 조종사라는 타이틀 덕에 많은 걸 누렸습니다. 항상 깨끗한 제복이 지급됐고 식량 배급도 일반 부대보다 두 배였어요. 심지어 전용 숙소까지 있었죠. 밖에서는 모두가 저를 부러워했어요. 그런데 그 부러움의 시선이 때로는 감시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기지 안엔 언제나 정치부 간부들이 오갔습니다. 그들은 저를 혁명의 딸, 조국의 영웅이라 부르며 카메라 앞에 세웠어요. 비행 후에는 늘 연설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최고 사령관님께 충성을 다해 조국의 하늘을 지키겠습니다. 그 문장은 입에 붙은 문장처럼 자연스러웠지만 어느 날부터인지 그 단어들이 제 귀엔 메아리처럼 비어들렸습니다. 촬영이 끝나면 카메라 불빛이 꺼지고 저는 다시 그들의 사무적인 시선 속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사람이 아니라 선전도구로 보이기 시작한 건. 김영호 중위는 그런 제 마음을 눈치챘던 것 같아요. 비행훈련 후 격납고 한쪽에 서 있던 저를 보고 말했죠. 설미 동무, 웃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당신의 웃음이지 당신의 마음이 아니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하늘만 바라봤어요. 그날 이후 저는 비행보다 지상에서의 시간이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기지 식당의 음식은 여전히 풍족했지만 밖에서는 굶주림에 지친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어느 날 고향집을 몰래 다녀왔습니다. 아버지의 사진은 사라졌고 어머니는 눈에 띄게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설미야, 내가 타는 전투기 연료 한 통이면 이 마을 사람들이 일주일을 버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목이 막혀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날 밤 기지로 돌아오며 저는 처음으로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하늘이 왜 이렇게 잔인하게 느껴지는지, 왜 그 안에서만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더군요. 며칠 후 김영호 중위가 제게 작은 수첩을 하나 건넸습니다. 이건 그냥 내 비행 기록이요. 혹시 내가 사라지면 이걸 꼭 지켜주시오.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그 수첩 안에는 비행 경로 외에도 남쪽의 하늘 좌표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건 그가 오래전부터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증거였죠. 그로부터 한 달 뒤 그가 숙청됐습니다. 이유는 군사 기밀 누설. 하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그건 단지 누군가의 질투, 그리고 체제의 불신이 만들어낸 희생이란 걸요. 그날 이후 제 이름이 불릴 때마다 손이 떨렸어요. 이번엔 내 차례일 수도 있겠구나. 회의실로 불려 들어가면 누구의 자리가 비어 있을 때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죠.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 저는 점점 무표정해졌습니다. 하늘을 타는 이유가 사라진 거예요. 그 무렵 제게 내려진 명령은 국경 근처 비행시범 임무였습니다. 남쪽 레이더 반응을 시험하라. 저는 그 임무를 수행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감시 임무였어요. 그리고 그 감시의 대상엔 이미 숙청된 김영호 중위의 이름이 또다시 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비행 후 저는 격납고 안에서 오랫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어두운 조종석 안에서 계기판 불빛이 손등을 비추고 있었죠. 이 하늘 아래 어디까지가 감시고 어디부터가 자유일까? 그 질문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기지 숙소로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몰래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설미야, 들었지? 내 아버지 이름이 명단에 다시 올랐다고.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췄어요. 숙청 명단. 그건 곧 죽음을 뜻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비행 계획표를 가슴에 품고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제 위에 있었지만 이젠 그 하늘이 저를 감시하는 감옥처럼 느껴졌어요. 조종석의 유리창 밖으로 본 하늘은 너무나 맑았지만 그 속에서 제 심장은 천천히 무너지고 있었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두면 우리 가족 모두 사라질 거야. 그때 처음으로 마음속에 하나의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탈출. 아버지의 이름이 숙청 명단에 올랐다는 소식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더 이상 명령을 따르는 군인이 아니었어요. 매 비행마다 마음속에서 어떤 결심이 자라나고 있었죠. 어느 날 기지에 새로운 임무가 내려왔습니다. 조선인민공화국과 형제국 간의 군사교류 행사, 여성 조종사 대표로 중국을 방문한다. 그건 제가 처음으로 국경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명분이었어요. 그때 이미 제 머릿속에는 하나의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기회를 이용하자. 밖의 세상을 직접 봐야 해. 공식 방문단의 일원으로 중국 단둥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를 처음 느꼈습니다. 공항은 밝고 사람들은 웃고 있었어요. 가장 낯설었던 건 바로 그 웃음이었어요. 그곳의 사람들은 웃으면서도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누가 듣고 있을까, 누가 지켜볼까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같은 하늘 아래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 그때부터 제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몸은 단정한 군복을 입고 있었지만 내 마음은 이미 자유의 냄새를 맡고 있었죠. 행사 마지막 날 우리는 현지 군 관계자들과 식사를 했습니다. 그들은 자유롭게 대화했고 농담도 했습니다.
저는 무심코 여긴 참 밝네요 라고 말했는데 옆자리의 정치부 간부가 제 팔을 꽉 잡았어요. 설미 동무, 말 조심하게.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손끝의 압력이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왔을 때 창문 밖으로 반짝이는 네온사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불빛 하나하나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북한에서는 밤이면 도시 전체가 어둡습니다. 불빛은 오직 권력자의 궁전과 군사기지에만 허락되죠. 하지만 이곳은 달랐어요. 평범한 가게, 노점, 사람들의 얼굴 위에 빛이 고르게 비추고 있었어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믿어온 세상은 거짓이었구나. 그날 새벽 저는 호텔 복도 끝 자판기 앞에서 중국 여성을 한 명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걸었어요. 아니? 당신 북한 사람이죠? 저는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콜라를 하나 건네줬습니다. 당신도 마셔요. 덥잖아요. 그 짧은 순간 제 안에 있던 두려움이라는 벽이 흔들렸어요. 그녀의 눈빛엔 경계도 의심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건넨 친절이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체제가 막고 있는 건 단지 국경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란 걸요. 중국 방문이 끝나고 북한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문 너머로 끝없이 펼쳐진 산맥을 바라봤습니다. 그 산맥 너머엔 남쪽이 있었죠. 언젠가 그곳으로 가야 한다는 생각이 내 안에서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뿌리내렸습니다. 기지에 복귀한 지 사흘 만에 아버지가 소환조사 중 사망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종이 한 장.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 어떤 설명도 장례도 유골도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제 방 문 앞에서 한참을 서 계시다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설미야, 내가 하늘을 난다면 제발 자유로워야 한다. 그 말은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유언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김영호 중위가 남긴 수첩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단 한 줄이 눈에 들어왔어요. 남쪽의 하늘 고도 이백, 방향 백팔십사. 저는 그 좌표를 조종석 위에 새기듯 머릿속에 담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비행 임무보다 탈출 경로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기체 연료량, 레이더 탐지 범위, 남한의 공군 주파수. 모든 걸 기록했습니다. 하늘을 이용해 도망칠 생각을 하는 건 조종사로서 가장 큰 반역이었죠. 하지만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잃을 것을 다 잃었으니까요. 그날 새벽 조용히 격납고로 나갔습니다. 비행기 옆에 서서 엔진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아버지, 어머니, 이제 제 하늘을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이륙 준비를 하던 제 귓가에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설미야, 내가 하늘을 난다면 제발 자유로워야 한다. 그 말이 저를 움직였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조국의 조종사가 아니라 자유를 향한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그날은 이상할 만큼 고요했습니다. 비행장 바람도 잦아들고 하늘은 맑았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서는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오전 회의가 끝날 무렵 정치부 간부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한설미 동무 잠시 남으시오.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등줄기로 차가운 땀이 흘렀어요. 이제 나도 아버지처럼 사라지는 건가. 눈앞이 아득했습니다. 그는 제게 얇은 서류 봉투를 내밀며 말했어요. 동무 어머니가 조사 중이요. 협조하시오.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조사 중이라는 말은 곧 숙청 예정이라는 뜻이었죠. 손끝이 떨렸어요. 그동안 수없이 들어왔던 말인데 이번에는 제 가족의 이름이 그 안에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마저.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딸깍하고 끊어졌어요. 그날 밤 기지 숙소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엔 김영호 중위의 수첩, 그 옆엔 비행 계획표와 남쪽 좌표가 놓여 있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못 나가. 창문 너머로 달빛이 격납고를 비추고 있었어요. 기체 한 대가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건 제가 늘 훈련하던 기체 미그 이십일이었죠. 연료는 거의 가득 출격 가능 상태였습니다. 새벽 이 시, 저는 정복 대신 훈련복을 입고 조용히 숙소 문을 열었습니다. 발소리를 죽이며 격납고까지 걸어가는 길, 숨소리 하나에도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모든 감시초소를 피해서 가야 했죠. 한 걸음 또 한 걸음이 마치 지뢰밭 위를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격납고 안은 싸늘했습니다. 비행기 옆에 서서 엔진 덮개를 벗겼어요. 금속의 냉기가 손끝으로 전해졌죠. 아버지, 어머니, 저 용서하지 마세요. 그래도 저는 가야 합니다. 그렇게 속삭이며 엔진 시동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엔진이 윙 하고 울리며 깨어났습니다. 저는 곧바로 조종석에 올라타 조종간을 움켜쥐었어요. 계기판 불빛이 제 얼굴을 희미하게 비추는 순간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멈추면 끝이에요, 설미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활주로 끝에 도달했을 때 경계병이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무전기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설미 동무 출격 명령 없소. 무슨 상황이요? 대답 대신 스로틀을 밀었습니다. 엔진의 굉음이 터졌고 기체가 흔들리며 활주로를 질주했습니다. 하늘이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순간 세상이 멈춘 듯 고요했어요. 기체가 떠오르는 그 찰나 저는 모든 걸 버렸습니다.
이제 돌아갈 곳은 없다는 걸 알았죠. 조국의 하늘을 벗어난 자는 더 이상 인민이 아니다. 그 구호가 머릿속을 스쳐갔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숨을 쉴 수 있었죠. 비로소 공기가 가슴 깊숙이 들어오는 느낌이었어요. 하늘은 검고 넓었습니다. 압록강이 저 아래로 보였고 남쪽을 향해 길게 뻗은 구름띠가 제 비행로를 안내하는 듯 했어요. 연료 게이지는 천천히 내려가고 있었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 고도를 낮췄습니다. 지면이 가까워질수록 손에 땀이 차올랐어요. 언제든 피탄될 수 있다는 공포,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실패였죠. 만약 추락하면 탈북 조종사 한설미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사람이 될 겁니다. 라디오 잡음 사이로 북한 기지의 경고음이 들려왔습니다. 한설미 동무 귀환하시오. 즉시 복귀. 그 목소리가 점점 격해졌지만 저는 더 이상 듣지 않았습니다. 미안해요. 이제 그쪽 하늘은 제 하늘이 아니에요. 기체가 남쪽 경계선을 통과하는 순간 계기판 불빛이 깜빡이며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연료가 거의 바닥났던 겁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그래도 괜찮아요. 적어도 자유를 향해 떨어지는 거니까. 바다가 보였습니다. 남쪽의 해안선이 점점 다가왔어요. 눈물이 번져서 시야가 흐릿해졌습니다. 그때 무전기에서 낮고 차분한 음성이 들려왔어요. 여기는 대한민국 공군. 식별을 요청한다. 조종사 응답하라. 그 순간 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따뜻한 목소리였어요. 떨리는 손으로 대답했습니다. 여 여기는 북한 공군 한설미 중위입니다. 연료가 없습니다. 착륙 허가를 부탁드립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무전기에서 들려온 한마디가 제 인생을 갈라놓았습니다. 착륙을 허가한다. 이제 당신은 안전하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안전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느꼈어요. 전투기가 활주로에 내려앉는 순간 기체는 흔들렸고 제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늘이 드디어 저를 받아줬어요. 착륙 후 조종석에서 내려오자 공기가 다르게 느껴졌어요. 그건 단지 나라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제가 살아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어요. 군인들이 다가와 저를 둘러쌌습니다. 총구는 제게 향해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엔 두려움 대신 경계와 놀라움이 섞여 있었죠. 그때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는 조국을 배신한 게 아닙니다. 다만 살고 싶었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어요. 며칠 후 저는 서울 근교의 하나원에 수용됐습니다.
그곳은 낯설지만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창문에는 철창 대신 커튼이 있었고 식탁 위엔 늘 음식이 놓여 있었죠. 그 단순한 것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스스로 불을 켜봤어요. 스위치를 누르자 방 안이 환해졌습니다. 그 불빛 하나에 눈물이 났어요. 북한에선 전기가 들어오던 날이면 사람들은 서로 안아주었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언제든 켤 수 있는 불빛이 당연했어요. 저는 그 당연함 앞에서 오히려 두려웠습니다. 하나원 생활 중 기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당신이 그 여성 조종사 맞습니까? 전투기 몰고 온. 그 질문이 싫지 않았지만 대답은 조심스러웠어요. 저는 그냥 살고 싶어서 왔어요. 그게 진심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뉴스 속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 북한 여성 조종사 전투기 몰고 귀순. 화면 속에 저는 단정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지만 그 눈 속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 있었어요. 사람들은 박수를 쳤지만 제 마음 한켠은 여전히 어두운 하늘 속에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꿈을 꿨어요. 어머니가 창문을 열고 저를 부르는 꿈. 설미야, 내가 하늘을 난다면 자유로워야 한다. 그 목소리에 깨어나면 방 안은 조용했고 천장에는 따뜻한 불빛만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제야 조금씩 깨달았어요. 이 하늘 아래서 나는 더 이상 누군가의 감시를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란 걸요. 처음으로 마트에 갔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진열대마다 물건이 가득했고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필요한 걸 골라 담았어요. 그 단순한 선택이라는 행위가 얼마나 큰 자유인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북한에서의 제 인생은 허락된 선택뿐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정부 관계자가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한설미 씨, 다시 하늘을 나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처음엔 겁이 났어요. 하늘은 아직도 제게 두려움의 공간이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 공군의 훈련 지원 교관으로 일하게 됐습니다. 처음 비행 시뮬레이터에 앉았을 때 손이 떨렸어요. 엔진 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지난날의 모든 공포가 떠올랐지만 동시에 그 공포를 이겨낸 제 자신이 보였습니다. 젊은 조종 후보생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선배님, 하늘은 어떤 곳이에요? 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대답했어요. 하늘은 믿음이에요. 무섭지만 그 안에서 자신을 믿을 수 있으면 진짜 자유가 되는 곳이죠. 그날 훈련이 끝나고 밖으로 나왔을 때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비행장을 스치는 바람이 제 머리카락을 흩날렸어요. 저는 무심코 두 팔을 벌렸습니다.
햇빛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그 순간 어머니의 목소리가 다시 들리는 듯 했어요. 설미야, 이제 진짜 내 하늘을 찾아야지. 그 말이 바람에 섞여 제 마음을 덮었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이번엔 슬픔이 아니라 감사와 평화의 눈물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어요. 이제야 알겠어요, 어머니. 하늘은 도망치는 곳이 아니라 돌아가는 곳이었어요. 요즘 저는 하루에 한 번씩 하늘을 봅니다. 그건 습관이 아니라 다짐이에요. 비행장이든 길가든 심지어 창문 너머로라도 저는 언제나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그곳엔 여전히 두려움의 기억이 남아있지만 이제는 그 위에 감사가 덮여 있거든요. 처음 한국 땅에 내려왔을 때만 해도 저는 살아남았다는 사실 하나로 숨을 쉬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습니다. 살아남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건 살아내는 것이라는 걸요. 정착 초기에 저는 밤마다 무너졌어요. 모든 게 낯설었어요. 길을 걷는 사람들의 웃음, 밤늦게까지 불 켜진 상점, 배달 오토바이 소리조차 제겐 다른 세계의 언어 같았죠. 하지만 그 낯설 속에서 저를 일으켜 세운 건 사람들의 손길이었습니다. 통일부 직원, 상담사, 그리고 이름도 모르는 이웃 아주머니. 어느 날 아주머니가 저에게 김치를 나눠주며 말했어요. 힘들지요? 그래도 여긴 하늘이 열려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 어떤 위로보다 깊이 박혔어요. 그날 밤 저는 다시 꿈을 꿨습니다. 아버지가 활주로 끝에서 제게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그 옆에는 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둘 다 말없이 웃고 있었죠. 저는 달려가고 싶었지만 그들은 고개를 저으며 하늘을 가리켰어요. 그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됐어요. 이젠 자유로워요. 눈을 떴을 때 새벽빛이 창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열자 차가운 공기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그 바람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젠 어디에도 감시자가 없고 제가 내뱉는 숨소리조차 자유로웠어요. 어느 날 저는 공군 기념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연단 위에 서서 하늘색 제복을 입은 젊은 조종사들을 바라봤어요. 그들의 눈빛엔 두려움 대신 꿈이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하늘에서 도망쳤지만 결국 하늘로 돌아왔습니다. 누군가의 명령이 아닌 제 마음으로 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졌지만 그 소리가 끝날 때까지 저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흘렀거든요. 그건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어요. 기념식이 끝난 뒤 젊은 조종사 한 명이 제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선배님, 북한에서 날던 하늘이랑 지금 이 하늘이랑 뭐가 달라요? 저는 잠시 하늘을 바라보다가 미소 지었습니다.
그땐 명령을 위해 날았고 지금은 사람을 위해 날아요. 하늘은 같은데 마음이 달라졌죠. 그 대답을 하며 스스로도 놀랐어요. 예전 같으면 울먹였을 텐데 이젠 담담히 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게 진짜 자유의 얼굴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다시 활주로 끝에 섰습니다. 바람이 불어오고 저 멀리 비행기 불빛이 반짝였어요. 눈을 감으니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설미야, 내가 진심으로 하늘을 믿게 되면 그건 누구의 명령도 아닌 내 삶이 되는 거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빛이 눈부셨지만 이젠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 하늘은 감시의 하늘이 아니라 감사의 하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압니다. 그 하늘 어딘가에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조용히 속삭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 잘 살고 있습니다. 이제야 진짜로 하늘을 나는 법을 배웠어요. 탈북을 하게 된 한 여성 조종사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